그녀의 출근길.
에이, 야콩.
왔어요?
얘 짜증 안 내네? 아니, 너 맨날 나 옆에 서 있으면 왜 왔냐고 짜증냈었잖아.
아니, 뭐.
아, 잠깐만.
무언가를 챙겨와서는 그녀에게 건네는데
야, 이거.
이게 뭐예요?
장갑, 요즘 좀 추워졌잖아.
고마워요.
장갑을 또 하나 꺼내 낍니다.
뭐예요?
커플 장갑.
하...
사장님 안녕하세요.
어, 한 매니저 왔어? 아, 잠깐 뭐야? 아, 뭐 그런 걸 끼고 있어. 애야? <laughs>
어이.
둘이 같은 장갑을 낀 것을 본 카페 사장님.
뭐? 애야?
애야. 장갑 너무 귀엽다. <laughs> 감탄사입니다.
다음날 출근길, 집 앞에서 기다리는 깡패 아저씨를 보고 반가워 뛰어가는데
어이. 조심 좀 하지, 어휴.
고마워요.
야, 근데 너는 그 신발 안 신냐? 그 여자들 겨울에 그 많이 신더만 그, 어, 에그부츠.
어그부츠. 에그부츠 아니고 어그부츠라고요.
그러니까, 어그부츠. 나 어리굴젓도 좋아해.
제법 쌀쌀해진 날씨에 손이 시린 그녀.
네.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네요.
너 내가 사준 장갑 어디 갔어?
집에요. 저 그럼 집에 가서 장갑 좀 갖고 올게요.
야, 됐어.
뭐 하시는 거예요?
가자.
테토남 깡패 아저씨 덕에 손이 따뜻해졌네요.